자, 볼게요. 백칠 쪽의 복이차 방정식. 자, 복이차 방정식은 복이차 방정식은 뭐가 복이차였냐면 이렇게 된 게 복이차였죠? 이렇게 있으면 a가 사 차, 이 차, 왜 x라 쓰니? t라 쓰니? 미안해. x라 쓰는 게 일반적인데 어, x의 제곱, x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이 차에 대한 이 차식 됐죠? 어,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또 이 차식이 되잖아. 그래서 이 차, 이 차식을 사 차, 이 차 상수항만 있는 걸 복이차식이라고 하고요. 자, 복이차식은요 두 가지가 있어요. 문제 유형이. 하나는 그냥 인수분해 되는 거, 치환했을 때 x제곱을 t로 치환했을 때 인수분해 되는 거. 그래서 시험 잘 안 나오죠. 뻔한 얘기니까. 무슨 얘기냐면 백팔십 번에 일 번 같은 경우 이거 그냥 치환하면 답 나오잖아요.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사 차, 이 차면 딱 봐도 이거 치환하고 싶지 않아요? x제곱을 치환하면 인수분해 되니까. 그래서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가 돼서 그럼 얘 인수분해 되잖아 이제, 맞지? 그래서 인수분해 되니까 어떻게 된다? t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 영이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됐죠? 이렇게 두면 결론이 뭐냐면 t가 이일 때와 이거 대입해서 인수 대입해도 되고요. 됐죠? 아니, 그냥 구해도, 구, 구해도 돼요. 이걸 인수분해 하세요. 그럼 이제 대입하는데 그냥 어차피 영이 되는 값을 구할 때는 t가 이일 때, t가 이일 때 한 번, t가 일일 때 한 번 이렇게 있잖아. 근데 t가 원래 뭐였다? x제곱이었으니까 x제곱이 이가 된다. 그러면 x는 뿔마 루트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x제곱이 일이 된다. 그러면 뿔마 일이 되겠죠. 총 네 개가 나와요. 그렇죠? 자, 이런 게 이제 어려운 거였고요. 쉬운 거였죠. 그냥 치환하면 바로 되는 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칠 번 같은 경우예요. 칠 번 같은 경우. 치환했을 때 뭐가 안 된다? 인수분해가 가볍게 되지 않는 것들, 뭔가 바꿔줘야 되는 거. 됐나? 자, 그게 뭐였냐면 칠 번 같은 경우 칠 번 뭐였냐면 x 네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육은 영이다 이렇게 됐을 때, 됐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잘 보세요. 이렇게 됐을 때 얘를 t로 치환해도, t로 치환한다고 치더라도 곱해서 십육이면 합해서 일 되는 게 없죠. 됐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한다? 이제 이런 게 시험에 나오는 거잖아. 제곱의 차꼴로 고친다. 제곱의 차꼴로 만들어준다. 무슨 얘기냐면 x 네제곱에다가 여기 십육이고요. 얘네 둘을 완전 제곱으로 만드는 거야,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완전 제곱 되려면 얘는 x의 제곱의 제곱이고 얘는 사의 제곱이죠? 이렇게 만들어줄 거란 말이야. 그럼 가운데 필요한 게 뭐야? 이거 곱하면 이에이비잖아. 이에이비. 이에이비인 거니까 여기가 팔 엑스 제곱이 필요하거든. 근데 플러스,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는요, 둘 다 되는데 둘 중에 이제 뭐가 좋냐면 뒤에가 마이너스 제곱꼴이 되는 게 좋죠. 우리가 제곱의 차로에서 풀 거거든. 그래서 여기를 플러스를 해주면 위에랑 아래랑 똑같아지려면 마이너스 x제곱이 되려는데 플러스 팔 엑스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서 뭘 뺀다? 아홉 개 제곱을 빼주는 거지.
아, 그러면 마이너스 제곱꼴이 됐죠? 요게 좋은 거예요. 여기를 플러스라는 게 좋다. 플러스가 되면 여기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제곱이 되면 좋은 이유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 x의 제곱은 영 될 거니까, 아, 이렇게 되면 제곱의 차는 뭐다? 합차다 이렇게 구할 수 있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가 될 거고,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가 돼서, 자, 이제 이거 이쁘게 써야죠. 이제 이쁘, 이거 순서대로 이쁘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쓸 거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될 거고, 인수분해가 되면 하고 안 되면 근의 공식. 근데 곱해서 사면 삼 빼 삼 없잖아요. 그래서 근의 공식, 근의 공식해서 답이 네 개가 나온다. 이렇게 했던 게 복이차예요. 됐죠? 치환하면 인수분해 간단히 되던가, 치환해도 인수분해 안 될 때는 이렇게 제곱의 차꼴로 고친다. 됐나? 자, 그 다음에 뒤에까지 좀 볼게요. 자, 백팔 쪽은요 뭐냐면 대칭형 사, 대칭형의 사차 방정식. 내가 복이차 이걸 역, 그 역, 상반 방정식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잘 보세요. 여긴 대칭형이라고 나왔는데, 잘 봐. 대칭형 무슨 소리냐? 자, 이거 볼게요. 문제를 바로 볼게요. 대칭형. 여기 대칭형이 나왔네. 보통 이런 거, 잘 봐. 이걸 대칭형이 나왔다. 그럼 나중에 보세요. 대칭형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팔십이 다시 일 번을 보면 x 네제곱 플러스 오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이게 대칭형이죠. 자, 뭐가 대칭이냐면 맨 앞에 거랑 계수가 이렇게 대칭이에요. 맞죠? 이렇게 대칭. 오. 가운데 거만 따로 놀고요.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일단 x에 영을 넣어도 영을 넣으면 일이 영이다. 말이 안 되죠. x는 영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서술형일 때는 이거 써주는 게 좋아요. x가 영이 아니다. 됐죠? 왜? 너도 성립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양 전체를 x제곱으로 나눌 수 있어요. x제곱으로 나누면 여기는 이렇게 될 거고, x제곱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x제곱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 얘 상반 방정식이라고 부르죠. 이거 역수가 여기 있고 계수 내비두고 역수가 있을 때. 자, 이런 거 어떻게 했다? 이렇게 정리해 주는 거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에다가 오, 오를 묶어내면 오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사는 얼마다? 영이다. 됐나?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됐어요? 얘를 또 뭐야? 인수 그 곱셈공식 변형할 수 있었지? 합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있으면, 아, 보나마나 이제 이거 치환하는 거죠. t라고 치환하는 t, t. 그럼 어떻게 됩니까? t의 제곱 플러스 오티에다가 해주면 마이너스 육은 영. 됐나? 그럼 또 인수분해 되죠? 됐죠? 되죠. 또 인수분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t 마이너스 플러스 육인가? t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됐죠? 곱해서 합해서. 그래서 여기서 영 되는 거. t가 얼마다? t가 마이너스 육일 때 한 번 있고 일일 때 한 번 있어요. 그런데 t가 원래 뭐였냐면 x 더하기 x분의 일 했잖아요. x 더하기 x분의 일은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이걸 만족한 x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어떻게 하냐? 어, x를 구할 거니까 다시 x를 곱해야 여기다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여기는 마이너스 육 엑스가 돼서 얘가 넘어오면 플러스 육 엑스. 이게 영 되는 거 하나 찾아주면 되잖아요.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럼 근의 공식. 그럼 답 나올 거죠. 얘도 똑같이 일. 얘가 일일 때에서 x 곱해서. 됐죠? 자, 이게 대칭형, 대칭성이에요. 대칭성을 갖다가 x제곱으로 나눠주면 상반방정식, 맞죠? 이렇게 상반방정식 된다는 거 해주시고요. 자, 하나만 더 할게요. 백구 쪽까지만. 자, 백구 쪽은요, 근과 계수의 관계인데요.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를 알았거든, 구했거든. 맞죠? 삼 차 근과 계수예요. 삼 차 근과 계수. 잘 봐. 자, 근데 삼 차 근과 계수를 하기 전에 내가 이거부터 볼게요, 얘들아. 잘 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를 보면, 됐죠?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를 보면 이거의 두 근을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라고 놓는단 말이야. 오케이? 그랬을 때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할 수 있었어요. 두 근의 합과 곱은 뭐냐면, 잘 봐. 마이너스 a분의 b고요. 얘는 a분의 c였어. 됐나? 자, 근데 뭐 이거 이유는 설명하지 않을게요, 오늘은요. 잘 보세요. 그럼 삼 차 방정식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는 영인데, 잘 봐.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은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가 알파, 하나가 베타, 이렇게 됐죠? 이걸 감마라고 해요. 알파, 베타, 감마. 이게 삐딱하게 R을 약간 그 기러기 모양처럼 쓴 거죠. 그러면 우리는 세 근의 합을 구할 수 있고요. 하나씩 더한 거 두 개씩 곱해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알파, 감마. 이게 두 개씩 곱한 것도 구할 수 있고요. 근과 계수에서 세 개를 다 곱한 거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하나씩 더한 거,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세 개씩 곱한 거. 잘 봐. 이것도 외워야 돼요, 그렇죠? 근데 따로 하는 게 아니고요. 잘 보세요. 얘랑 똑같아요. 이거 두 개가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잖아. 얘도 똑같아. 해보면 a분의 b, a분의 c. 어, 그러니까 따로 외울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똑같으니까. 이 차만 외웠으면, 이 차에서의 근과 계수를 외웠으면 삼 차 똑같단 말이야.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다.
얘는 뭘 거냐 이거지. 얘는 예상해 볼게요. 부호가, 부호부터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였으니까 당연히 뭐겠어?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a분의 b, a분의 c니까 뭐야? a분의 d 이렇게 된단 말이야. 외우기 쉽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것만 정확히 외웠으면 위에 뒤에 똑같은 걸 써주고 마지막 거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로 a분의 b, c, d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는 똑같고요. 마이너스 a분의 d. 됐나요? 자, 그러면 뭐냐면 그러면 이제 백팔십사를 보면요. 잘 보세요. 뭐 똑같은 얘기예요. 이건 뭐 백팔십사. 백팔십사 번을 보면 거기에 이렇게 삼 장에서 나와 있잖아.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사구나. 이거 나와 있는데 세 근의 합 됐죠? 세 근의 합 뭐해서 알파 베타 감마 똑같다고요. 두 근의 합처럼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세 근의 합은 알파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답이고요. 두 개씩 한 거 됐죠? 이게 이 번이죠. 두 개씩 한 거는 a분의 c, a분의 c 이거고 세 개 곱한 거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a분의 b, a분의 c, a분의 d. 그래서 일분의 마이너스 오. 그래서 얼마다? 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개를, 이 세 개를 구하면 뭐 그 밑에 사 번, 오 번, 육 번 같은 걸 곱셈공식 변형으로 구할 수 있어요. 이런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백구 쪽까지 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스타트.